아, 바로 갑시다.
가시죠.
들, 들 모으고 처음에.
칠 초.
들 모아요.
버블.
아이씨.
와, 각도 잘못 쓸 뻔했어.
여기, 여기, 여기.
예.
제발. 아, 됐어.
우리 조우를 몇 초 했죠?
십칠 초요.
오케이, 확인.
네, 어, 맞다. 체크하는 거 깜빡.
바닥에 공증.
확인.
칠 초.
원힐이야?
천사.
저희는 그냥 끝까지 패고 그냥 나중에 콜합시다, 될 때까지.
십 초 남았어요.
예.
<clears throat>
오케이, 시너지 아끼고 있습니다.
이거 한시 방향이 괜찮은 것 같은데?
나왔어요.
잠깐만.
저 회복 하나 던졌어요.
네, 시너지 붙였습니다. 시너지 붙였어, 시너지 붙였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꽉. 돼, 이거 돼.
나이스.
나이스.
이거 끝나면 시너지 한번 몰아합시다.
이거 딜반감, 딜반감.
예.
써요. 들어가야 딜.
됐다, 지금.
천사. 버블.
나이스, 천사 타이밍.
아니, 쿨이 안 떠.
심포 쓸게.
저 인파 사 스택.
너는 그냥 동결 걸려, 그냥.
오케이.
어, 그거 어차피 걸리면 풀리니까. 어차피 지금 시간 많이 남아서.
동결.
천사.
오케이. 한 이십오 초 정도.
바드 사 스택.
바드님도 걸려도 될 것 같은데? 우기는 걸렸고, 지금.
와, 이거 존나 아프다. 끝났어.
와, 씨, 죽겠다.
야, 우기야, 나 한 번만 써주라, 이거.
오케이. 썼어.
내가 사 티어가 안, 사, 사 스택이 안 돼, 이거.
썼어, 썼어.
어.
썼어.
아이고. <laughs> 될라나?
아니, 아직 안 돼요, 어차피 지금. 지금.
나왔어요.
시너지, 죽선.
나이스.
이거 끝나면 한 번 더 몰아요.
딜반감, 딜반감.
예.
딜 들어가요.
오케이.
시너지 넣었고.
버블.
아니, 계속 치명타 안 뜨냐?
열두 시, 열두 시.
에헤이, 죽선 박았는데.
바닥에 공지. 천사. 이십 초 남았어요.
네, 스킬 아낍니다.
아! 음. 안 들어가, 나야.
아이씨. 아,
한 타임 더 돌려도 될 것 같아.
스킬 아끼고 있어요.
네.
나와요.
나 씹었어.
나왔어요.
괜찮아. 나 한 번만 써줄 사람 붙어서.
풀었어요.
어, 오케이, 확인.
회복까지 던졌어, 회복까지 던졌어, 회복까지 던졌어.
회복 던져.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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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된 건가? 아, 된 거야, 된 거야, 된 거야. 이거 된 거야.
이건 된 거야. 나중에 터져.
어, 된 거야. 끝나고 한번 모아요.
아, 치명 없어요.
버블.
와, 죽을 뻔했.
와, 난리야, 난리.
아, 근데 방금 이거 안 풀렸으면 안 됐을 것 같아.
그리요.
선상. 이십 초 남았어요.
네.
아니, 아, 없으면 얘기해줘. 응, 네.
거기 얼마나 남았어요?
어디키 몇이에요?
거의 이억이요.
이천, 이억이요.
오케이.
이억.
우리 그냥 천천히 해도 되겠다.
뭐죠?
곧 나와요.
수 나와요.
세, 세, 세 시쯤이죠, 세 시.
곧 나온다고요?
아, 무력화, 무력화.
오케이, 오케이. 나 씹었어.
나왔어.
어, 나 괜찮아. 나 안에 들어와 있어.
무력화 넣었고. 딜 한번 모으나요?
어, 이거 모아요. 이거 모아야 돼.
놓을게요.
선상.
지금 넣어도 돼.
버블. 넣어도 돼요, 지금.
오케이, 칠백.
일억 남았어요, 여기.
일억 칠천이요?
오케이.
깜짝.
우린 아까처럼 천만까지만 합시다.
우리 계속 넣어. 어, 우리 아까처럼 천만까지 넣으면 될 것 같아.
선상.
얘 바보 됐다.
음.
이십 초? 아, 나 삼십, 삼십, 삼십.
반각 넣었다, 지금.
뭐야, 이거. 와, 오천만.
아니, 창술 궁에 야무지게 반각 넣었거든요, 지금.
<laughs> 여기.
저 인파 한 번만 풀어주시고, 인파 한 번만.
아, 나 너무 느려, 근데. 같이, 같이 풀어줘.
잠시만.
쉴게요.
오케이, 나이스.
감사합니다. 열두 시, 열두 시.
십 초.
오케이, 확인.
저,
나도 와요.
곧 나와요.
열두 시 들어가 있어.
나왔어요, 지금.
나왔다.
나 지금 묻혀놨어, 지금 시너지.
시너지, 시너지 넣어놨어, 나도.
어, 나도 묻혀놔가지고 될 거야, 이거.
자.
무조건 되지, 그렇지. 딜, 약딜 할게요, 약딜.
어, 약하게 패, 그냥.
선상.
버블까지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네, 버블 아꼈어요. 천만만 더 뺍시다.
예, 예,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아, 대파 많이 나왔다.
얼마 남았어요, 용암?
일억이요.
일억.
네.
오케이, 확인. 각성기 더럽게 약하고요.
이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잠시만, 일단 나 안 때릴게요. 지금 뭔 스킬 쓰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나 이 스택.
인파이터는 그냥 스킬 아예 하나도 안 쓸게요.
십 초 남았어요.
나 한번 써줘.
무력화 되기 때문에.
나도 한 번만 써줘요.
팔천이요.
오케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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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제 곧 나와요.
와, 이거 죽을 뻔했는데.
아, 너무 아픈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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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왔다.
아,
나 풀스윙
나왔어요.
나왔어.
돌렸어. 풀스윙 돌렸어.
오케이, 시너지 넣었고.
저 육천이요.
회복 던져졌어요.
대가리!
오케이. 얼마예요?
육천?
어? 어? 육천이요? 아.
어,
내가 조금만 더 팰게.
어, 여기 위에 있으니까 풀리네.
오천.
어, 이거 풀린다고요?
고드름.
어, 개꿀.
아, 풀려요?
고드름이네, 이게. 고드름에서 풀리나 본데?
아.
됐어.
네, 그만 패요, 그만 패요, 이제.
어, 고등이다, 고등이야.
오, 내 대본 맞으니까 멈췄어, 이 새끼. 뭐야?
<laughs>
오천이요.
어, 봤죠, 지금?
삼천,
사천, 삼천구백.
자, 우리 이십 초.
삼천,
만 사천오백?
이거 무력화 끝내고 합시다. 어.
네.
이천.
좀, 천, 천대에서 멈춰요, 천대에서.
저희 십오 초,
저희 무력화 좀 있으면 나와가지고.
네.
저희 십, 십 초 남았어요, 무력화. <clears throat>
자, 세 시? 아, 야, 아홉 시구나.
진짜.
삼 초. 곧 나와요. 에어 끝.
나 한 번만 써줘.
이거?
저희 멈출까요?
풀었어요.
나도 써, 나, 나도, 나도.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나왔어.
이걸 일단 씹었고.
나왔다, 나왔다.
딜, 잠깐만요.
갈 수 있어요?
딜 준비해요, 딜 준비.
고고고, 그럼.
오케이, 고!
딜 넣어주세요.
이거 지금 딜 방금 아니야, 근데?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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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이스.
저희 끝.
맞아요?
<clears throat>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